요렇게 소문이 바다한 말이오. 무슨 이유가 있는 거요, 이유가.
요새 자꾸 동네에서 사람 죽어나가는 거, 그 그놈이랑 뭔 연관이 있는 거요?
싹 다 그 양반이 오거나 생긴 일들 아니오.
여기 다 뭔 일이 다냐 그래?
요소 다 죽여뿐졌어.
직접 본 거야?
한번 봤지.
맞는가?
이 뭐가 이제 이거 뭐야 이거?
아따.
자네 며칠 전에 만나면 안 되는 것을 만난 적이 있지. 자네가 그곳을 건드려 버렸어?
똑같대요, 증상이. 그 사람들이.
그놈이 자꾸 눈에 뵈는 것은 그놈이 자꾸 찾아갖고 뵈는 것이라. 피를 말려 죽이려고.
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 자네 딸내미는 그곳을 확 물어본 것이요.
내 눈깔로 직접 봐야 쓰겄다.
우리 효지 어디냐고!